同学们好，今天我们要背马太福音第18章20节. 저희가 오늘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중국어로 암송하시게 될 텐데요. 자, 한국어로 먼저 말씀해 주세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네, 한국어로 잘 말씀해 주셨고 중국어로도 유창하게 말씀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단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 단어당 5번씩 읽어주실게요. 마타이 후인 시작. 마타이 후인 시작. 마타이 후인 시작. 마타이 후인 시작. 마타이 후인. 좋습니다. 다음, 왜냐하면 因为 시작. 因为 시작. 因为 시작. 因为 시작. 因为 좋습니다. 그리고 无论 없을 무자에다가 논하다 할 때 논자, 무론이네요. 무론. 그죠? 번체자 두 개 다 무론 이러는데 无论, 不论, 不管 다 같은 뜻입니다. 无论, 不论, 不管 뒤에 주로 이제 의문사 같은 문장들이 오지요. 그래서 이 无论, 不论, 不管 A 그러면 A에 상관없이 A를 막론하고, 네, 이런 뜻이 되네요. 无论 시작, 无论 시작, 无论 시작, 无论 시작, 无论 좋습니다. 다음 奉 받들 봉자지요. 奉 F 발음 奉 뭐를 奉 무엇 무엇을 받들어. 奉 시작, 奉 시작, 奉 시작, 奉 시작, 奉 좋습니다. 다음 聚会 이 단어 정말 많이 쓰게 되는데 우리 뭐 연말에도 모임 갖고 <clears throat> 회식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럴 때 모임 할 때 聚会 그러는데 이게 동사로도 정말 잘 쓰여요. 모이다. 그렇군요. 모일 취자에다가 모일 회자 해서 聚会 시작, 聚会 시작, 聚会 시작, 聚会 시작, 聚会 그죠? 聚 뽀뽀 발음. <clears throat> 다음 中间 중간이죠. 중간. 中间 시작, 中间 시작, 中间 좋습니다. 자, 이제 문장 볼게요. 자, 한번 쭉 읽어주실게요. 마타이 후인 第 그죠? 第 붙이죠? 18章20节。
因为无论在哪里有 삼성이고 两 삼성이니까 이성 올리세요. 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那里就 그리고는 有 삼성이고 我 삼성이니까 有 이성을 올리세요. 有我在他们中间 잘하셨고요. 문장을 이제 살펴볼게요. 因为无论在哪里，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那里就有我在他们中间。 이 문장을 크게 이렇게 보면은 因为 왜냐하면은 그 이유는 이 문장이 어디까지 걸려요? 无论在哪里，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 이거 하면은 那里就有我在他们中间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딱 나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한 이유는 뭐예요? 因为无论在哪里，无论，不论，不管, 그죠? 无论 뒤에는 주로 뭐가 온다고요? 이렇게 의문사가 이제 등장을 하지요. 그래서 어디에 있던지를 막론하고 그곳에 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을 받들어서 모이면은, 그지요. 자, 이 문장은 어떤 문장입니까? 그렇습니다. 첫 번째 동사가 有나 没有인 겸어문입니다. 겸어문. 겸어문이라는 것이 앞문장에서는 목적어가 되고 뒷문장에서는 주어가 되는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거를 겸하다 해서 겸어문 이렇게 명명을 하잖아요. 이 문장에서 겸어는 뭔가요? 그렇죠. 有两三个人, 人이죠, 人. 두세 사람, 그죠? 두세 사람, 사람, 사람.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뭐예요? 그 사람이 내 이름을 받들어 모이는 거죠. 오, 첫 번째 동사가 有이고, 두 번째는 奉, 받드는 거고, 세 번째는 聚会, 모이는 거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那里 그곳은 주어가 那里인 거죠. 그곳은 就有我在他们中间. 이 문장도 무슨 문장인가요? 겸어문입니다. 겸어가 뭐예요? 我. 첫 번째 동사가 有지요. 그리고 我 내가 있지요. 그래서 我가 앞문장에서는 목적어고 그리고 뒷문장에서 뭐예요? 주어가 되지요. 내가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그들 중간에 있지요. 그곳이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나라 말로는 해석을 이렇게 했습니다. 문장 보이시지요? 자, 한 번 더 읽어주실게요. 마태복음 第18章20节。因为无论在哪里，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那里就有我在他们中间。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马太福音第18章20节。因为无论在哪里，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那里就有我在他们中间。
자, 보지 않고 중국어로 말씀해 주실게요. 마태복음 第18章20节。因为无论在哪里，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那里就有我在他们中间。한 번 더. 马太福音第18章20节。
因为无论在哪里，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那里就有我在他们中间。 자, 이번에는 속도를 내고 유창하게 말씀해 보실게요. 마태복음 18章20节。因为无论在哪里，有两三个人奉我的名聚会，那里就有我在他们中间。非常棒。那我们下次再会。